자, 하나기술. 자, 오늘은 이제 여러분께 어떤 걸 말씀드려야 되냐 좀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자, 우선 하나기술이 이제 또 한 번 더 갈 수 있는 모멘텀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 자, 우선은 이제 하나기술 같은 경우가 국내 이제 삼 셀, 셀 삼 사, 배터리 삼 사 대표적인 게 뭐 있죠, 여러분들? 자, 엘지, 어, 에스케이온, 이제 에스디아이, 예, 이렇게 좀 세 개가 있죠. 그런데 하나기술 같은 경우는 이 배터리 셀 삼 사에 싹 다 이 조립이랑 활성화 공정 장비를 다 납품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에스디아이도 그렇고 에스케이온도 그렇고 엘지도 그렇고 지금 얘들은 계속 양을 늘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기술 같은 경우도 얘들은 이제 여기도 좋아되고 여기도 좋아되고 한다 보니까 하나기술은 세 배를 늘려야 돼요. 여기 늘린 거에. 그러니까 하나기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공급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계속 증설하고 이제 해외 수주도 들어가고 뭐 난리가, 그냥 이 돈, 돈을 벌 수 있는 이게 엄청 많이 많이 생긴 거죠. 그래서 이십이 년 같은 경우가 매출액이 천백사십억이에요. 영업이익이 한 백십억 정도. 그런데 이제 작년 기준으로 하니까 현재 시가총액이 오천삼백억입니다. 그러면 value 상태로 봤을 때 약 한 피이알 오십 배 가까이 되죠. 이러면은 솔직히 고평가 맞습니다. 펀더멘탈적으로. 자, 펀더멘탈 쪽 고평가일 때는, 자, 기관들은 어떻게 하냐. 기관들은 절대 안 들어와요. 고평가들은. 얘들은 펀더멘탈을 너무나도 추구하기 때문에 안 들어와요. 기관 같은 경우는 수익률보다 리스크 관리가 가장 우선시 되거든요. 자, 그리고 자, 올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이제 매출액이 이천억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이 백구십억 정도. 자, 그럼 나눠볼게요. 자, 오천삼백억 나누기 자, 백구십억. 그럼 피이알이 이십칠 배 정도 됩니다. 이십구, 팔 배 정도 사이 왔다 갔다 하죠. 자, 그러면은 이 하나기술과 같은 동종 피어군 업체의 이제 평균 value로 봤을 때 하나기술이 약 한 열 배 이상 밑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기술이 목표가를 우리가 구만 원까지 가져가도 무난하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도 괜찮다는 말씀 드린 거예요. 자, 우선은 이제 일 분기 같은 경우도 매출액이 좀 나오고 좀 솔직히 영업 적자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상반기 끝나고 하반기, 하반기 들어가면은 이거 싹 다 메꾸고 영업이익 폭발적으로 난다는 거죠. 자, 영업 적자 메꾸고도 백구십억의 영업이익이 나왔다는 거는 실질적으로 이십삼 년에 이 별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영업이익이 삼백억 이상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피이알이 이십 배도 안 된다는 얘기죠. 자, 펀더멘탈적으로 푸니까 하나기술이 지금 상당히 좀 저평가돼 있다는 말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전구체의 전구라인, 이 전구체, 이 리튬 황개발 이런 장비 납품이 이제 테스트 단계죠. 이것까지 함께 납품된다 보면은 내년에는 이제 사백십억 이상 오백억의 영업이익을 뽑아내면은 이제 피이알 열 배예요. 이러면은 지금부터 가격 곱하기 삼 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기술 같은 경우가 십오만 원 가겠죠. 액면 분할 할 겁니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주가 또 뛰겠죠. 유동성 확보되니까. 그러면은 하나기술 같은 경우가 시총 조단위 그냥 돌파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좋은 주식을 우리가 지금 여러 개를 다들 확보를 해놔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제 말만 들었을 때도 이걸 안 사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하지만 지금 이렇게 좀 주가가 좀 내리막 그래서 보면은 이 보세요. 이렇게 보세요. 수급을 보면요, 외국인들이 지금 슬 보고 있어요. 외국인들이. 근데 이게 외국인이 실질적으로 외국인인지 모르죠. 이게 외국계 창구에 거래되면은 외국인으로 잡히고 한국인이, 그리고 어, 이 세력들의 차명 계좌가 있을 수도 있고. 하지만 기관들이 지금 이제 더 샀다가 던졌다가 반복을 하고 있잖아요. 아직까지 얘들은 이제 기관도 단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관이라고 단타 안 할까요? 어, 기관도 단타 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튬 황, 이 유티지 글래스 이 장비가 확실히 지금 발주가 되어서 테스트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언제 바로 공급 계약이 터질지 몰라요. 그러면은 우리가 공시도 자주 들여다봐야 되겠죠. 공시 터진 순간 바로 쌍 이 슈팅이 엄청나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 하나 기술을 주목을 해야 되는데, 자, 문제는요, 지금 이 일정, 이 공시 일정도 그렇고 지금 어느 정도 수급이 나쁘지 않게 붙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알에스아이도 오십에서 유지되고 있고. 근데 문제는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엠에이씨디가 매수 구간에 있는데 지금 이 차트 형태를 보면요, 내일이나 내일 모레 정도 되면요 바로 매도 구간으로 바뀌어요. 이건 뭘 뜻하냐? 차트의 하락 추세가 전환된다는 거예요. 보세요. 제 엠에이씨디 여러분들 차트 이거 세팅 항상 해놓으셔야 돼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저한테 물어보세요. 어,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오픈해 둘 테니까 여기에다가 간단히 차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세팅법 파일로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차트 세팅법 이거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 따라서 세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매도 구간에 있을 때는 다 하락이에요. 근데 매수 구간에 들어왔을 때는 다 상승이에요. 자, 여기서 지금 매수 구간 들어왔는데 항상 매수 구간은 뭐냐? 머리를 확인하고 어깨에서 파는 거잖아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뀔 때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딱 이 시점이 매도 구간으로 바뀔 때 지금 머리 확인하고 어깨로 가는 진입 구간이에요. 그럼 여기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 단타만 해야 돼요. 단타만. 여러분들 여기서 묶어놓고 슈팅 기다린 게 아니라 단타로 잠시 진행을 해야 됩니다. 한 이 주 정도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서의 단타 스킬이 정말로 중요한데, 웬만한 분들 제가 여쭤보니까 단타 스킬을 다들 잘 안 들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생각을 해보니까 아, 여러분에게 단타 스킬을 제가 어떻게 하면 좀 알려드릴 수 있을까 어, 생각해보니까 아, 같이 한번 매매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해서 제가 하나기술 매매방을 하나 만들어놨어요. 충분히 하나기술도 현재 등락폭을 이제 단타로 진행 가능하고, 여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자, 아침 아홉 시 장 열리면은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여섯 시간 반 동안 저와 함께 매매를 함께 하자 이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함께 여기서 이제 같이 매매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수익도 보시고 단타에 대한 비결도 배우시고 정말 좋은 시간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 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간단히 자, 하나 하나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톡방에 어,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매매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직장 다니시고 뭐 사업하시고 집안일 하시느라 뭐 바쁘셔서 카톡 확인 불가능하거나 좀 불편하신 분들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하나 기술에 대한 이제 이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 자료집입니다. 제가 여기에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넣어놨고, 자, 이 비중을 어떻게 들고 가야지 우리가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리고 추가 매수는 어디에서 해야 되는지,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어떠한 수급이 발견되면은 이제 세력들이 매도하는 자리가 나옵니다. 이때는 우리가 다 던져야 돼요. 맞죠? 이게 차트의 급락을 의미하거든요. 이것 때문에라도 여러분들 어, 이, 차, 이 자료집 무조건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 자료집 받으실 분들은 이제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하나기술 full name 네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제 제가 어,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고, 하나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어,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요새 검색식 설정들 많이 하고 계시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부터 어, 수익 확률까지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제가 쓰는 이제 검색식을 좀 알려드릴까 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면은 저는 두 가지 검색식을 이렇게 어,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단타 검색식, 어, 이제 스윙 검색식. 어, 지금 수익률 보시면은 저는 주로 영웅문을 쓰고 있는데 다른 에이치티에스, 뭐 한투나 뭐 등등 카카오 뭐 많죠. 그런 거 쓰시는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다 증권사별 세팅법까지 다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 보이는 수익률, 자, 영웅문에서 검증된 수익률입니다. 이렇게 제대로 된 검색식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은 주식으로 돈을 버는 건 쉽다는 거예요. 자, 제 검색식이 실제로 어, 포착, 포착을 하는 지점입니다. 보시면은 초록색 줄 표시 있죠. 이렇게 여기에서 포착을 해서 우리에게 신호를 주죠. 아, 이때 사라고. 어, 초록색 시점이 어, 우리에게 사라고 나오는 시점입니다. 얼마나 편한 세상이에요, 이게. 어, 이렇게 자동으로 표시도 해주고, 보통 우리가 단타라고 하면 이제 삼 일에서 칠 일 정도를 단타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포착 후 칠 일 이내에 다 이렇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리고 이제 스윙, 어, 스윙 검색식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통 이제 이 주 내외로 어, 저희에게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검색식이 나와 있는 파일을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페이지부터 이제 영웅문 세팅법입니다. 어, 밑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다른 증권사별 세팅법도 있는데 이 페이지가 상당히 많아요. 다른 증권사별 세팅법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페이지 수가 상당히 많으니까 본인들이 어, 이거 받으신 분들이 어, 쓰시면은 이제 해당 증권사 페이지 가서 어, 해당 세팅법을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웅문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단타별 이렇게 이제 장기, 중장기, 단타 이렇게 해서 세팅법이 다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어, 어떻게 세팅을 처음부터 해야 되는지, 자, 보시죠. 차례차례대로 순서대로 다 나와 있어요. 이렇게.
세팅법이. 그래서 지금 이게 정말 세세하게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제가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육십 대 어르신분들도 이거 쉽게 따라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다 만들어 놨어요. 그런데 이 페이지가 너무 많아요. 보시면은 이 보시면은 너무 많죠, 이렇게. 그래서 이게 다 보여드리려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정말로 이제 필요하신, 우리 필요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 파일을 무료로 보내드릴 거래요. 무료로, 예, 보내드릴 거고, 이제 채널 구독을 눌러주시고, 어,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어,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어, 여기로 간단히 세 글자 이렇게 검색식이라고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파일로 만들어 놓은 이제 검색기 설정법 있죠, 여기 증권사별 설정법, 이거 파일을 제가 어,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받아가지고 어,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수익을 많이 뽑아내서 이제 돈을 좀 많이 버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하고 어, 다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